미스트롯 주인공 지역가수 정미애 씨입니다. 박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산 넘어 넘어 돌고 돌아 금매에 오르려니 금매는 어둠엔 연의 발만 돌고 도네. 강 건너 건너 흘러 흘러 그물에 적시려니 그물은 어둠엔 연의 몸만 흘러 흘러. 가자! 발만 돌아 발밑에는 동그라미 수북하고 몸물러도 이 내 몸은 그 안에서 흘렀네. 동그라미 돌더라도 안니 가면 어예 그물 좋고 그매 좋아 어이해도 가야겠네. 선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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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아 빙글빙글 돌더라도 어이야니 계속 흘러 흘러 세월 가면 내 푸른도 한때인 걸 돌더라도 가야겠네 내 꿈 찾아 가야겠네. 자, 여러분 다 같이 켜지나 징징나네 함께 해주세요. 켜지나 징징나네 다같이 켜지나 징징나네. 산이 높아 못 가리요, 물이 깊어 못 가리요. 돌고 돌아가는 인생 우리 모두 이겨내보세. 다같이 켜지나 징징나네, 켜지나 징징나네, 켜지나 징징나네. 산 너무너무너무 돌고 돌아가는 김에 뱅글뱅글 돌더라도 호연의 계절 흘러 흘러 세월 가면 내 푸름도 한때인 걸 돌더라도 가야겠네 내 꿈 찾아 가야겠네. 아이 가자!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향팀 마이크 이펙트 좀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는 슈퍼맘이죠. 제1대 미스트롯 선 가수 정미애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라고요? 이쁘다고요? 이쁘게 나와요? 아우, 살 더 빼야겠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laughs> 네, 제가 다이어트를 좀 열심히 해가지고 좀 방송에서 보던 거랑 조금 다르죠? 예, 조금 더 이뻐졌습니다. 네, 원래 이뻤는데 조금 더 이뻐졌어요. <laughs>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참 힘듭니다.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오늘 구미 푸드 페스티벌 이렇게 정미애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해드릴 수 있는 건 아주 신나는 노래, 즐거운 노래, 여기 분위기 잘 만들어드리고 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위해서, 이 시간을 위해서 뭘 해주시면 될까요? 박수와 함성. 혹시 저기 지금 하늘 보셨어요, 오늘? 달이 아까 내려오는데 달이 너무 예쁘게 떴어요. 오늘 정말 이 시간이 여기 계신 여러분들한테 정말 기억에 남는 그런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대에서 혼자 놀진 않을 거예요. 여기 앞에 조금 있다가 잠깐 내려갈 건데 안전 잘 지켜주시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만큼 오늘 이 행사가 조금 크고 아주 좋은 그런 행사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려면은, 그렇게 기억에 남으려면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잘 지키셔서, 안전을 잘 지키셔서 뭐 크게 뭐 다치시는 일도 없고, 크게가 아니라 작게라도 어찌됐든 잘 마무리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요, 진성 선배님의 곡을 제가 한번 준비해봤어요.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어르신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을 해서 곡이 약간 연령대가 조금 높습니다. 그렇지만 뭐 다 즐기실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진성 선배님의 님의 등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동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온기 스칠라, 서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살가 스칠라, 하나밖에 없는 내 님이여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 뒤에 숨길까 내 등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세월 따라 변한 게 님의 얼굴이더냐, 강물처럼 흘러가는 가는 세월 야속하오. 내 영혼을 심어 사랑한 님 누가 볼까 두렵소. 자, 다같이! 장독 뒤에 숨길까 내 등에 숨길까? 새천비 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한 번 더! 자꾸 뒤에 숨길까? 내 등 뒤에 숨길까? 새천비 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아, 어때요? 정미애 잘하죠? 예, 감사합니다. 춥진 않으세요? 아, 다행이십니다. 지금 이거 진짜 나무죠? 와, 정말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오늘 분위기 너무 좋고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많이 많이 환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제가 세 번째 곡 불러드릴 건데 잠깐 여기 앞에 내려갈 생각이에요. 근데 안전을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가까이 다가갈게요. 절대 밀지 마시고요. 그 자리에 가만히 계셔주세요. 아시겠죠? 자, 세 번째 곡은요. 이찬원 씨가 불러가지고 진짜 많이 뜬 곡이 있어요. 원래는 이성우 선생님 곡인데 무슨 노래일까요? 진또배기 맞습니다. 진또배기 사실 너무 유명하잖아요. 중간중간에 진또배기 진또배기가 계속 나옵니다. 요거 주고받고 잘해주시면은 진짜 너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자, 진또배기 한번 가볼까요? 자, 음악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전하게 안전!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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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어청마을 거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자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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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불불 바람을 맞아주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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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샘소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야리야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다같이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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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구나. 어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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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리리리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다같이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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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불불 바람을 막아줘. 뭐라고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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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샘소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야리야 풍악을 울려라 마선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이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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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리야 진또배기. 감사합니다. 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올라오다가 넘어질 뻔했어요. 아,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거든요.
마지막 곡만 하고 갈까요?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마지막 곡으로 원래는 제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앞에 세 곡을 다 다른 가수님들의 노래를 준비했는데 마지막 곡으로 제 노래를 준비했었는데 그러면은 요 곡을 하고 앵콜곡으로 또 마지막 곡 하나 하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미는 사실 뭐 저한테는 뭐 고향 같은 그런 도시입니다. 왜냐면 제가 고향이 어딘 줄 아세요? 대구 맞습니다. 대구예요. 저는 대구에서 태어났고 대구에서 20대를 보내다가 이제 가수의 꿈을 안고 서울을 갔는데 그래서 어릴 때 민요를 전공했었거든요. 국악을 전공했어요. 그래가지고 구미에 제가 공연을 참 자주 왔었어요. 어릴 때 민요 공연을 정말 자주 왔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구미는요, 뭐 저의 뭐 제2의 고향이라고 해도 뭐 <laughs> 예, 제2의 고향이라고 해도 뭐 당연한 것 같은 그런 좀 친정 같은 그런 분위기의 <laughs> 네, 도시입니다. 예, 뭐라고요? 제1고향이요? 제1고향은 대구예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부모님이 아직 대구 사셔가지고. 근데 제2의 고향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구미가 좋다는 얘기를 이렇게 빙빙 둘러서 했어요. 구미 <laughs> 너무 좋고요. 이제 날씨가 많이 많이 추워지고 있어요. 많이 건강도 많이 많이 지키시고 사실 저도 얼마 전에 뭐 좀 건강이 안 좋긴 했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인간극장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많이 아팠어요. 근데 이렇게 또 벌떡 일어섰습니다. 네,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네, 뭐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어요. 그렇지만은 강합니다. 사람이 참 강해요. 언제든지 이렇게 주위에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으면요, 일어나게 돼 있어요. 진짜 늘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뭐 구미는 올해는 뭐 다시 올지는 모르겠지만 남은 2023년도요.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그렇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은 제 곡 걱정 붙들어 매라는 곡을 불러드릴 건데 지금 많은 인파가 모였으니까요. 이 곡 정말 잘 어울립니다. 핸드폰 준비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핸드폰에 어유 저기 지금 준비해 주시네요. 저기 후레쉬 기능이 있어요. 핸드폰에 불빛 켜는 거 있죠? 후레쉬 조명 기능이 있는데 그거 다 켜주시면은 지금 이 무대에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뻐요. 어우, 네. 여기 서 계시는 분들도 다 같이 이 조명 켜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왜 하냐면요. 제 곡에 가사가 있는데 걱정 붙들어매 라는 가사가 들어있어요. 걱정 붙들어매. 다 걱정 붙들어 매시라고 제가 만든 노래인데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제 노래인데 요거 같이 해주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해주실 거죠? 좋습니다. 걱정 붙들어매 갑니다. 걱정 붙들어매 손 번쩍! 사랑에 미련 갖지 마. 운명이 아닌 거야. 다른 사랑 찾아올 거야. 세상은 말을 하지 힘들 거라고, 조용히 남은 인생 쉽게 살라고. 세상이 두려워도 이겨낸다면 그 모든 순간들이 예술인 거야. 마음이 끌리는 대로 가. 인생의 정답이란 없잖아. 아무런 고민하지 말고 가. 가슴에 맡겨봐. 자, 다 같이 손 높이. 걱정 붙들어매 지나간 인생에 매달리지 마. 100번 넘어져도 괜찮아, 상관없어. 남은 인생이 있잖아. 걱정 붙들어매 떠나간 사랑에 미련 갖지 마. 운명이 아닌 거야. 다른 사랑 찾아올 거야. 감사합니다. 사랑은 말을 하지 부질없다고, 이별이 다가오면 아플 거라고. 아픔을 이겨내고 뒤돌아보면 그 모든 순간들이 추억인 거야. 마음이 끌리는 대로 가. 인생의 정답이란 없잖아. 아무런 고민하지 말고 가. 가슴에 맡겨봐. 자, 다 같이 한 번 더. 걱정 붙들어매 지나간 인생에 매달리지 마. 100번 넘어져도 괜찮아, 상관없어. 남은 인생이 있잖아. 걱정 붙들어매 떠나간 사랑에 미련 갖지 마. 운명이 아닌 거야. 다른 사랑 찾아올 거야. 인생은 오늘이 처음처럼, 사랑은 내일이 엔딩처럼 멋대로 멋지게 사는 거야. 걱정 붙들어매. 감사합니다. <laughs> 앵콜요? 사실 제가 하나 빼먹었어요. 이게 혜율 씨를 준비해서 걱정 붙들어매 하고 이거 올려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걸 잊어먹고 그냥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야, 우리 구미 시민 여러분, 문화 역시 최고십니다. 뭐 문화 수준이 얼마나 높으신지 제가 뭐 놓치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이렇게 또 같이 해주시는 모습이 너무 멋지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이제 물러갈까요? 어떡할까요? 그럼 앵콜을 해요? 그럼 앵콜 이렇게 외쳐주셔야죠. 자, <laughs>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앵콜 딱 세 번만 같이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강산요? 아름다운 강산이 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아름다운, 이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 유진아 선배님의 미운 사내 불러드릴게요. 미운 사내 다들 아시죠? 같이 해주세요. 미운 사내 갑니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 사랑한다 말하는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좋구나. 다 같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하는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무슨 사내? 미운 사내야. 한 번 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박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미애 씨의 순서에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야.